조용하고 예쁜 바닷가 마을, 돌담들이 정겨움으로 다가오는 이곳은 울주군에서 가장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신리마을입니다. 그런데 이 마을이 원전 삼, 사호기 건설로 인해 머지않아 마을이 사라진다고 합니다. 너무나 조용한 이 마을에 저기 사람들이 보이네요. 말을 붙여보지만 쉽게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.
보상은 따로 없고. 보상은 이제 집 딱 깔아놓.
하지만 어디선가 도란도란 이야기 소리가 들려 찾아와 보니 사진가 중에 한 사람인 듯한데 할머니랑 이야기를 나누고 계셨군요.
땅은 땅은 집 크기 좋기 좋으려고 크기 좋으려고 뭐 자기 돈 들어가야 되고 나 돈 없는 할매들 사면 한이 좀 사는 할매들 사면 막 숭숭숭숭 이랬지. 막 집이 들어보니까네 막 빨리 가고 싶어. 젊은 사람들은 다 나가고 나는 팔십 살 뭐.
동호회에서 사진 찍으러 나왔거든요. 근데 할머니가 혼자 계셔서 말동무 삼아 얘기하고 있었습니다. 어, 신리마을은 사실 처음이거든요. 근데 딱 들어오니까 등대 보이는 포구가 있어서 너무 아늑했고요. 또 골목은 진짜 작습니다. 군데군데 다니니까 돌담들이 너무 예쁘네요. 꼭 제주도 온 느낌이고, 근데 요런 이쁘고 정감 가는 마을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습니다.
여기서 고기 빼좀 해야 먹고 살지요. 바다에 돈 나는 거가 엄청 시리 많이 했고 그런데 이 바닥도 해가 해야 되고 물에 고기 잡아야 먹고 살지. 돈이 없는데 뭐가 살 건데.
잠깐 할머니랑 이야기 나눈 뒤 다시 골목길을 났습니다. 머지않아 다시는 볼 수가 없다는 생각에 더욱 정감이 가는 골목길. 대문이 살짝 열려있는 집을 몰래 훔쳐보기도 하고요. 이 골목 저 골목 다니다 보니 저기 해녀 한 분이 걸어가시네요. 이때다 하며 뒤쫓아가 봅니다.
이래갖고 우리가 또가 이래가 아,
예. 무슨 뭐 한다고 기가 찬다 내가.
그리고 그 말할 수가 있는 게 그 고야 이 좋은 살기 좋은데 이거 이거로 놔놓고 우리가 갈라 하니까네 아 실감이 안 난다. 당장 뭐 뭐 이달 연말까지 이해 연말까지 가야 되는데도 실감이 안 나가 막 아무 생각도 없다. 뭐 막막하지요. 이 생계로 갖다 이걸 우리 우리 이거 해녀는 정년퇴직이었거든. 그런데 이거 뭐 다 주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이거요. 내가 어째서고 걱정이 대사이지 뭐. 우리는 우리 신리 어촌계가 있어가지고 우리 신리 바다에밖에 못 합니다. 다른 데가 못 해. 아예.
이미 많은 사람들이 떠났고 오랜 시간 움직이지 않았는지 밧줄에 해초들이 걸려있는 이곳 신리항과 신리마을을 이렇게나마 기록으로 남겨봅니다.